일월 이십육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비즈니스포스트의 채널 후 산업, 기업과 산업의 바이오 제약 사태에서 이천이십삼 년 휴미라는 기회이다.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 준비됐다. 자, 좋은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시장을 이끌었던 바이오시밀러 사업을 겨냥한 초대형 파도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미국에서 몰려오기 때문이다. 우리가 장기 동행할 그 이유를 첫 번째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바이오 업계에서는 이를 바이오시밀러 세컨 웨이브라고 부르고 있다. 첫 번째 물결을 넘어서는 두 번째 물결, 시장 규모 사십사조에서 오십조에 육박하는 시장입니다. 바로 휴미라, 스텔라라, 아일리아. 바이, 바이오시밀러 사업이란 특허가 만료된 유명약을 복제해 판매하는 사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업의 기회란 당연히 유명약의 특허가 만료됐을 때 온다. 이번 바이오시밀러 세컨 웨이브를 몰고 오는 것은 바로 글로벌 제약사 애브비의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휴미라이다. 휴미라는 단일 약품으로 이천이십일 년 무려 이십육조 원의 매출을 낸 약품이다. 세계에서 가장 매출이 높은 약품이기도 하다. 국내 제약회사 셀트리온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이 일조 구천억 원이다. 두 회사가 이 약품의 바이오시밀러를 만들어서 시장의 십 퍼센트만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한 해 매출이 이조 육천억 늘어난다는 점을 감안하면 휴미라 시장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다. 미국 시장에 팔린 휴미라 매출만 무려 이십삼조 원이다. 물론 십 퍼센트 차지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에 출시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는 무려 열 종류가 넘다. 이, 이 가운데 고농도가 단 세 개이다. 바로 셀트리온, 삼바, 거기에 바로 알보텍. 알보텍은 지금 조금 지켜봐야 되죠. 어쨌든 삼바와 셀트리온 오리지널이 맞붙습니다. 여기에 매출액 고농도가 팔십 퍼센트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다. 이천이십팔 년 휴미라 고농도 제형인 하드리마에 대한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을 받았다. 삼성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보다 먼저. 고농도 제형은 투약량과 횟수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의 투약 편의성이 높고 처방 수요 역시 고농도 제형에 집중되어 있다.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에서 처방된 휴미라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고농도 제형이다. 자, 그래서 삼바, 삼성바이오에피스의 히드리마가 고농도 제형, 현재 승인을 받은 것은 유일하지만 셀트리온 또한 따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셀트리온 역시 고농도 제형을 개발했다. 유럽에서 first mover였습니다. 세계 최초의 휴미라 고농도 first mover. 유플라이마 역시 고농도 제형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으로 승인된다고 기대했지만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상황에 놓여있다. 셀트리온은 유플라이마 예상 판매 시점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는 충분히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다. 자, 칠월에 출시하면 됩니다. 큰 의미를 갖지 않아요. 칠월에 출시를 하면 됩니다. 셀트리온의 가장 커다란 무기는 직접 판매이다.
자체 유통망을 활용한 직판 방식은 파트너사를 통해 판매하고 수익을 공유하는 기존 방식보다 수익성이 높다. 바이오 업계에서는 글로벌 확장에 직판 방식을 선택하면 수익성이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높다고 보고 있다. 자, 이게 핵심이죠. 하려고 하는 애들이 많으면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어야 시장 싸움에서 버텨낼 수가 있습니다. 가격 인하를 하게 되면 이 파이에서 원가 경쟁력이 없는 애들은 열 개가 치고 오더라도 이 중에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는 다 떨어져 나가죠. 결국 과점 체제로 끝나게 될 겁니다. 셀트리온 이천십구 년 서정진 명예회장이 직판 체제 전환 목표를 제시한 이후 꾸준히 직판 형태로 체제를 전환해왔다. 셀트리온은 유플라이마 판매 역시 직판 방식으로 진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파트너사를 통해 하드리마를 판매하게 되는 삼성바이오에피스보다 셀트리온이 수익성 측면에서 우월할 수 있다는 이야기다. 또한 고농도 제형의 에프디에이 승인이 늦어졌다고 해서 유플라이마가 하드리마보다 기술적으로 뒤처진다고 보기도 어렵다. 유럽에서 환자들에게 유플라이마를 활발하게 처방해왔던 니콜라스 매튜 교수는 올해 시월 유럽에서 열린 유럽 장질환 학회에서 고농도 제품의 시트르산염, 구연산염을 제거해 통증을 줄이고 한 달 동안 상온 보존이 가능한 장점을 모두 갖춘 아달리무맙 성분 의약품은 유플라이마가 유일하다. 바이오시밀러 제품 가운데 비교될 만한, 비교할 만한 상대가 없다고 평가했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미국 시장에서 두 회사의 사업의 성패를 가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 상호 교환성 임상 통과이다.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에피스 모두 상호 교환성 임상시험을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다. 휴미라 처방전을 가지고 가면 유플라이마를 처방해줄 수 있는 상호 교환성. 자, 또한 미국의 사보험사 등재 여부도 중요하다. 성은희 삼성증권연구원은 일월 이일 내놓은 보고서에서 주요 처방약 급여관리업체 피비엠사와의 협상을 통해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가 선호의약품에 등재가 되면 미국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다. 사조에서 육조가 확보가 됩니다. 피비엠사에 등재가 되면 이 부분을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셀트리온의 매출액이 일조 구초였다. 일 점 구조. 우리가 걱정할 이유가 있을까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만 작업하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 매출 가운데 매출이 이조 넘는 기업은 아직까지 없다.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모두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 이조 원을 넘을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기는 하지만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국내 바이오 기업이라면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시장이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항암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 일본 출시. 자, 베그젤마를 출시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지난해 구월 일본 후생노동성으로부터 전이성 직결장암, 비소세포 폐암, 전이성 유방암 등에 대한 판매 허가를 획득했다.
베그젤마가 치료할 수 있는 암 질환에 대해 일본 정부가 치료 비용을 정하는 일종의 포괄 수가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디피씨 제도, 안정적인 시장 진입이 예상된다고 설명했다. 또한 일본에서 항암 바이오시밀러인 허주마를 이미 판매하고 있는 만큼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해 처방 확대를 도모하겠다고 덧붙였다. 허주마는 일본 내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거의 독점이라 봐도 무방해요. 자, 경쟁자가 없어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베그젤마가 다시 한번 확장해 나가길 기대해 봅니다. 일본의 경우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정부의 재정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늘고 있다. 새로 출시된 베그젤마가 일본 시장에 안정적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자, 가격 경쟁력을 기반으로 치고 나가면서 셀트리온의 헬스케어의 숫자의 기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익수다 지분 추가 확보의 의미, 그날까지 이공일팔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익수다 지분을 추가로 확보하여 합계 사십칠 점 공오의 지분으로 최대 주주에 올랐다는 보도자료가 발표되었습니다. 추가 확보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적어보겠습니다. 익수다는 총 다섯 개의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익수다 공삼, 공일사, 공일이, 공이, 공사. 이천이십일 년 유월 처음 투자를 진행할 당시 위의 파이프라인들은 대부분 전임상 단계 또는 후보물질 단-, 발굴 단계였습니다. 아직 성공 가능성이 불확실한 단계이기 때문에 이 단계로 나누어 지분 투자를 진행하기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단계 총 사천칠백만 달러의 투자 금액 중 일부를 투자하여 이십육 점 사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고 이 단계 조건별 투자 일정한 수준의 개발 단계에 도달하면 추가 지분을 투자한다. 계약서상에 어떠한 조건인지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일정한 개발 단계에 도달하면 추가 지분을 투자한다는 안정적인 장치를 마련한 것이죠. 오늘 추가 지분을 투자했다는 것은 익수다의 파이프라인들의 개발 수준이 미리 정한 일정한 조건에 도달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확장하였다. 일 단계 투자 당시 전임상 단계였던 일부 프로젝트들에서 의미 있는 성과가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익수다 공삼 전임상 단계에서 인체 임상 일 상 엔아이에이치에이 등록, 익수다 공일사 임상 일 상 에이비 중국 포순제약 시향 유효성 데이터 확보 및 임상 이상 준비. 통계적으로 전임상 단계에서는 최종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을 확률은 약 영 점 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로서 성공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러나 인체 임상에 들어가게 되면 성공 가능성은 매우 높아집니다. 임상 일 상에서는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약 십일 점 오 퍼센트, 임상 이 상에서는 약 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전 전 임상 및 임상 일 상 데이터가 우수하다면 최종 성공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기 때문입니다.
위 익수다 파이프라인들은 레고캠 바이오로부터 license in, 기술 이전, 사온 프로젝트들입니다. 셀트리온이 익수다와 함께 제품화를 시켜야 되겠죠. 위의 기술들은 최대 일조 육천억의 암젠에게도 이전한 기술입니다. 글로벌 빅팜 암젠도 위 기술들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개인적인 내피셜이지만 오늘 추가 지분 확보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익수다 에이디씨 파이프라인들의 성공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으며 셀트리온은 신약 개발회사로서 발걸음을 한 발 더 내디었다. 이천이십팔 년 그날까지. 자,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육오 상승에 나왔고요. 코스닥은 영 점 구공 상승에 나왔습니다. 코스피가 기술적 반등을 지속하고 있어요. 그에 비해 셀트리온은 오늘 십육만 오천 원, 영 점 사구 상승, 헬스케어는 영 점 팔오, 제약은 영 점 구일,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였는데요. 아이티 섹터를 비롯해 반도체 섹터에 대한 강한 반등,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강한 반등, 그와 반대로 제약바이오 섹터의 매개가 자금이 돌고 있지 않죠. 자, 그런데 이거는 어느 순간 자금이 들어옵니다. 우리 차례 기다리면 돼요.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도 반도체 섹터 자금 들어가고요. 아이티 섹터, 그 다음 이차전지 섹터, 바이오 섹터도 들어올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우리가 늦게 들어오고 나면 좀 지치죠. 그러나 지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휴미라, 유플라이마에 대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다시 한번 보셨고요. 그리고 오늘 호가창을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신한과 제이피모건이 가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치게 만든다는 거죠. 이럴 때 더욱 지치죠. 다른 애들 다 가는데 기술적으로 반등 나와서 가는데 우리만 못 가고 있으면. 그런데 우리 차례 옵니다. 그때 또 딴 데 가지 마시고 우리 차례 기다리면 수급은 올 수밖에 없다. 전 세계 자금줄이 씨가 말라있기 때문에 실적 찍히는 놈한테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간밤에 나스닥이 영 점 일팔, 에스앤피 영 점 영이 약보합, 다우는 영 점 영삼 강보합. 자, 보합권에서 혼조세, 아시아 증시 니케이 영 점 일이 약보합, 상해 영 점 칠육 강보합, 항생 이 점 공이 반등이, 강한 반등이 나왔어요. 자, 독일, 프랑스, 영국, 유럽 증시는 영 점 일육, 영 점 영구, 영 점 영팔 약보합권에서 마감을 하고요. 아직 장전이죠. 자, 나스닥의 일봉 차트입니다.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온연한 양봉 추세. 기술적 반등 시기에 들어가고 있다. 자, 바로 코스피로 넘어가시죠. 코스피 또한 기술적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한다면 삼성전자를 바로 봐야 되겠죠. 삼성전자를 보게 되면 당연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대한민국 증시에서 삼성전자 반등이 안 나오면 반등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쵸? 여기 보면 자, 슈팅까지 나오게 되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에 계속 자금이 들어갈까요? 아니죠. 이차전지에도 자금이 들어갔죠? 자, 그러면 제약바이오 섹터에도 자금이 들어옵니다. 기술적인 반등 구간이 시작되기 때문에.
자, 오늘 셀트리온의 현재가 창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제이피모간 그리고 삼성, 신한. 자, 얘네들이 나와서 주기적으로 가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이 다른 섹터가 반등에 나올 때 우리만 박박 기고 있으면 제일 지치죠. 그쵸? 제가 계속해서 오늘 방송에서 언급을 합니다. 반도체로 갔다가 아이티로 갔다가 이차전지로 갔다가 제약바이오도 온다. 안 오지 않는다. 그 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자, 메릴린치는 이만 육천 주 담았습니다. 자, 그래서 호가창에서 보면선 보시다시피 가격을 통제하고 있죠. 실적 찍기 전까지 제이피모건이 장중에 나와서 끊임없이 매도하면서 가격을 통제하고 있고요. 모건스탠리는 매수를 하면서 아마도 계속해서 쇼커버가 큰 그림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최근에 공매도 누적 물량이 이백팔십만 주 가까이 늘어나 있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대략 오십일만 주 가까이 늘어 있습니다. 대차잔고는 훅 줄었다가 다시 늘었다가 요 가운데 있어요. 저점과 고점의 가운데 많이 줄어서 삼천만 주에서 자 현재 팔백만 주대까지 구백만 주대까지 줄어있죠. 그리고 공매도 누적 잔고는 천이백만 주에서 이백팔십만 주까지. 자, 삼천만 주대에서 구백만 주대, 천만 주 아래, 천이백만 주대에서 이백팔십만 주대 아래면 마지막 싸움입니다. 우리가 그 싸움에서 지면 되겠습니까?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십 점 칠이, 좀 늘었죠? 그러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삼십만 주, 전일 이십만 주, 십구만 주, 이십만 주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쪽으로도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공매도 비중이 워낙에 급감했고요. 오늘 영 점 사구 상승 마감. 강보합권이었고요. 헬스케어는 오늘 일월 이십오일 기준이기 때문에 이십육일 거는 안 나오네요. 키움, 영웅문 사이트상으로는. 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오늘 십삼 점 오칠 공매도 매매 비중, 거래량은 오만 육천 주, 오늘 영 점 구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어제 기준입니다. 이십삼만 칠천 주가 들었어요. 구백삼십육만 주. 다시 한번 팔백만 주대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흐름을 보시죠. 자, 고점과 저점의 중앙을 깨고 아래쪽으로 다시 향합니다. 중요한 건 대차잔고는 삼천만 주에서 구백만 주대까지 줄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셀트리온의 삼형제 신용잔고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일월 이십오일 기준이고요. 셀트리온 영 점 칠팔, 이 녹색, 녹색 선을 보게 되면은 쭉 끌어와서 바닥권에서 박박 기고 있어요. 현재 큰 변동은 없고요. 자, 헬스케어 일월 이십오일 신용잔고비율 일 점 삼구, 마찬가지예요. 수평. 자, 셀트리온 제약도 바닥에서 빡빡 기고 있습니다. 그죠? 쭉 줄었어요. 수치상으로 보면 일 점 일일 찔끔 줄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의 수급을 보면 외국인 만주 순매수, 기관 오만 주 매도, 기관 오만 주 매도 중에서 연기금이 삼만 사천 주, 사모펀드가 만 이천 주 매도했어요. 연기금 최근에 일 거래일, 이 거래일, 삼, 사, 오, 육, 육 거래일 가까이 매도가 나왔는데 그 매도 폭이 몇 조냐? 삼만 주, 대략 한, 대략 삼만 주, 육만 주, 그러고 나서 대략 한 육 거래 연속 매도가 나왔는데 십만 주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예요. 즉 매도량도 육 거래일 매도가 나왔지만 그 매도 폭이 작습니다. 그래서 한 달 기준 연기금은 십사만 주 순매수예요. 사모펀드는 십육만 주 순매도. 얘도 매도폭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자, 최근에 그래도 예전에 대비해선 매도폭이 조금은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금융투자는 오늘 삼천백 주 매도, 한 달 기준 약 칠만 주 매도고요. 외국인은 십사만 주 순매수입니다. 한 달 기준. 자, 개인의 사만 주 한 달 기준 순매도, 기관은 약 십만 주 순매도. 이 물량을 외국인으로 갔는데, 자, 이게 한 달이에요. 계속해서 언급드리지만 수급이 방향성이 없습니다. 한 달 기준, 한 달 살짝 넘는 기준 동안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기간 동안 수급이 살짝 방향성이 없다. 삼재 주체의 현재 매수, 매수의 순주체, 매도의 순주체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 얘가 이제 수급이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다시 넘어가야 되겠죠. 한 달을 넘어서 두 달, 석 달까지 넘어가게 되면 사월 기준에서 보게 되면 오늘까지 개인의 육백만 주 이상이 기관과 외국인으로 물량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명심하시길 바래요. 오늘 유플라이마에 대한 시장성, 그리고 피비엠 사보험사에 등재가 되었을 때 휴미라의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만 갖고 오게 되면 매출액은 사조입니다. 램시마 에스씨가 신약으로 허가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스텔라라와 아일리아도 준비 중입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쫄려야 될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어요. 자, 헬스케어의 오늘 수급을 볼게요. 헬스케어 오늘 외국인 오만 삼천 주 순매수, 기관 오만 주 매도, 개인 사천칠백 주 매도입니다. 요건 매도량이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개인이 한 달 기준 백만 주를 담아내고 있어요. 기관 오만 주는 연기금이 오만 팔천 주, 사모펀드가 만 천 주를 매도했고요. 금융투자가 이만 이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투신은 이만 이천오백 주 매도. 자, 연기금이 한 달 기준 이십사만 사천 주는 헬스케어는 매도 중이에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한 팔 거래일 가까이 헬스케어가 순매수, 순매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거래 가까이 순매도. 사모펀드는 삼 거래이지만 매도폭이 크지 않고요. 최근에는 어쨌든 중요한 건 한 달 기준 삼십일만 삼천 주. 자, 헬스케어 기관의 매도의 중심, 연기금도 이십사만 사천 주. 이 둘이 기관 육십오만 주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외국인도 한 삼십팔만 주 가까이 매도, 개인이 백만 주 가까이, 백만 주 가까이 매수하고 있는데 십이월 이십팔일부터라고 꼬였다고 말씀드렸죠. 요게 다시 한번 풀려 나가야 됩니다. 헬스케어 또한 큰 그림에서 개인의 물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다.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기관 수급의 중심은 연기금이다. 바뀐 건 없어요. 자, 셀트리온 제약의 수급입니다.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지만 그 매수폭이 워낙에 작죠. 외국인 천사십사 주, 기관 천칠백팔십 주 순매수이고요. 개인은 이천칠백 주 순매도입니다. 기관의 천칠백 주는 금융투자가 이천 주 들어왔고요. 사모펀드가 삼백 주 순매도예요. 한 달 기준 개인이 구만 사천 주 순매수, 외국인이 구만 팔천 주 순매도, 기관은 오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이중 연기금이 만 이천오백 주 들어왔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또한 삼 대 주체 중에 수급의 주체가 없습니다. 수급이 꼬여있죠? 이 꼬였던 수급이 풀려 나가야 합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죠. 자, 먼저 보시면은요. 셀트리온은 큰 변동이 없죠. 시장이 기술적인 반등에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자, 삼성 에스디아이 또한 기술적으로 반등이 왔어요. 얘네가 계속 얘네 쪽으로 자금이 갈까요? 기술적인 반등 구간인데 슈팅에 나왔죠. 그쵸? 아까 보셨다시피 삼성전자 또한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수, 슈팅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 보시면은요. 마찬가지로 슈팅이 나왔어요. 그쵸? 그러면 자, 이차전지 그리고 삼성전자, 아이티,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네이버를 보실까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쵸? 그리고 카카오. 자, 얘도 미약해요. 힘이 빠져있죠? 네이버. 얘네도 힘이 빠져있어요. 현재 나왔던 부분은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 섹터, 네이버, 카카오는 빌빌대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또한 기술적으로 슈팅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엘지화학도 슈팅이 나왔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강한 반등 슈팅이 나왔어요. 현재 전세계 자금줄이 많지 않은데 이들로만 갈까요? 아니죠. 여긴 먹을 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 셀트리온 쪽으로, 못 나온 쪽으로 반등 나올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은 셀트리온이 실적 성장하는 다시 한번 기준점이 되는 해이고요. 미국에서 바이오시밀러의 두 번째 물결이 일어나는 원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우직하게 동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